사람이 살다가 인생에서 넘어졌어요.
네.
창피해요.
네.
사람이 창피하잖아요.
네.
안 아픈 게 아니라 아픈 걸 못 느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신문에 이런 게 있었어요. 겨울에 빙판에서 넘어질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일.
어.
뭐요?
뭘까요?
바로 일어나지 말라?
어떻게 알았습니까?
야.
그냥 맞춘 거예요?
와.
이게?
바로 일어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왜?
왜요? 빙판에서 이미 넘어졌잖아요. 보통 뼈에 금이 갔거나 심한 타박상을 입었어요.
아, 옳다.
근데 창피하니까 얼른 일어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넘어지면서 이 차로 상처가
야, 옳다, 맞다.
아, 옳은 말씀이에요.
역시.
여러분이 지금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엄청난 일을 감행해서 일로 왔어요. 와서 넘어진 경우가 엄청 많을 거예요.
음. 맞습니다.
자, 근데 자존심 세고 창피하고 추워요. 음. 뭐가요? 마음이.
네.
일가 친척도 없이 나 혼자 왔는데 마음이 어떻게 따뜻해요?
그렇죠.
근데 자존심은 세고, 그러니까 다시 여기에서 얼른 일어나려고 하니까 또 넘어진다.
넘어지. 이젠 좋지.
여러분, 우리가 남해 와서 자빠지셨을 수도 있고 자존심에 얼마나 많은 상처가 입었겠어요. 근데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그건 여러분만 그러는 게 아니라
음.
네.
서울에서 지방으로 이사간 사람,
음.
가정의 패턴이 달라진 사람,
네.
이별을 경험한 사람, 그 사람도 신세계에 들어간 거예요.
네. 네.
네.
자존심 상하고 창피하고 마음은 너무 추워요. 그때 갑자기 벌떡 일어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게 뭐예요? 후리선언.
음.
후리선언.
아, 왜 그랬어? 일층 오빠야?
프리션이 뭐야?
우리 시원이 뭔데?
프리션.
후리선언이 뭐냐면은 말입니다. 그 아나운서로서 그 방송국의 월급쟁이였다가 나는 이거 싫고 나는 밖에 나가서
어.
영업이야?
이제는 그 일이 들어올 때마다 하겠다.
하겠다. 아.
이거를 후리라고 합니다.
아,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라.
네.
자유죠, 자유.
응, 응, 응.
매니저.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완전히 달라졌다고요.
아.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자존심도 상하고 그때 사람들의 말이 크게 들려요.
진짜 프리랜서 말씀하시는데 실은 뭐 프리랜서라고 이제 이렇게 사표 내고 집에서 한동안 좀 있었어요. 몇 달을.
어, 오빠도 집에 있었구나.
때마침 저기 집에 저기 전기밥솥이 고장 나가지고 음. 원래 이제 출퇴근할 시간인데 와이프가 이것 좀 좀 고치고 오라고 그래갖고 동네 앞에 가니까 그냥 슬리퍼 신고 진짜 전기밥솥 들고 이렇게 서비스 센터를 가고 있었어요.
응.
근데 하필 진짜 지나가신 분이 김일중 아니야? 김일중 아나운서?
아.
프리 선언하더니 뭐야.
어머, 그게.
그 얘기가 진짜 왜, 왠지 나한테만 이렇게 더 크게 들린 거지. 가지고 어, 지금 내 행색이 너무 초라해 보이는 거야.
야.
하필 밥통을 들고 있는데 내가.
엄마야.
예.
아, 그리고 집에 갖다 주고는 안 나갈래 나. 나 진짜 일 없으면 그냥 안 나갈래.
야.
그럴 수 있지. 나 못 나가겠어.
이게.
약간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
음.
그러니까 이게.
어, 그 말씀을 하시니까 그때 생각이 갑자기 확 나네.
근데 그것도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음.
우리가 인간의 가치를 평가할 때 우리의 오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기의 하는 일로 자기의 가치의 무게를 평가하는 짓이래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되게 바쁘면 찾는 사람이 많으면 음.
음.
나는 되게 괜찮게 살고 있고 음. 내 가치가 꽤 있다라고 착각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한국의 뭐 북의, 북의 인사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한국에서는 오랜만에 만난 사람한테 뭐라고 해야 예의냐면 뭐 아, 남희석 씨, 뭐 형님 요즘도 바쁘시죠?
음.
이게 괄호치고 당신 괜찮게 사는 사람이고 제가 인정하고 있어요 이라는 뜻인 거예요.
음.
아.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가치를 뭐로 평가하는 거예요? 두 가지예요. 야, 너 사회적 위치가 뭐야?
음, 명.
두 번째, 야, 너 어느 만큼 벌어?
아.
그래.
이.
그것이 곧 자기의 가치라고 착각하는 거죠. 우리.
아.
아니, 내가 밥통을 들고 밥이 고장났는데 밥통이 고쳐야죠.
고쳐야지.
음.
그것이 우리가 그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음.
아.
야, 그러니까 제가 지금은 이제 마음이 단단해서 만약에 그렇게 야, 프리하더니 저거 밥그릇 고치다.
그렇지.
응.
예, 저 프리랜서라서 밥그릇 챙기러 갑니다.
그렇죠.
오, 차라리 그렇게 지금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어, 그때는 막
와, 저, 아, 우리처럼 많은 분이네요.
그 왜냐하면 우리 사회의 무의식이 자본주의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데요.
예.
그 자본주의의 무의식적인 폐해가 뭐냐면 인간의 가치를 그걸로 평가한다는 거예요.
네, 김창옥 선생님과 함께 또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고민은 이게 뭘까요? 마음 아픈 고민, 사람 고기를 먹어봤나요?
오, 뭐야?
어?
어떤 분의 이야기? 아. 어떤 분의 이야기?
네.
손시령.
제가 한국에 와서 초창기에 핸드폰 회사, 핸드폰 부품을 조립하는 회사에 갔는데 거기서 점심시간에 이게 그 회사 그 언니들하고 여자들하고 같이 밥을 먹는데 그날따라 고기가 나왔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비계 고기를 안 먹는데 나는 한국에 처음 왔으니까 고기를 비계고 뭐고 가림없이 막 먹는 거예요. 그랬더니 언니 북한에서도 사람 고기 먹어봤어요? 사람 고기 먹는다며요?
이런 소리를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마주 앉으면 밥 먹을 때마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내가 막 진짜 승질 같아서는 막 밥 접시를 확 밀어버리고 나오고 싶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내가 어떻게 어떤 말로 대처해야 되는지 이것도 참 고민이에요. 이것도 그렇다고 거기서 먹어봤다 먹어봤다 이런 소리도 못 하겠고 참 고민이에요.
예. 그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부처처럼 마음을 넓게 하고 다 넘겨야 되는지.
그리고 참, 어, 어, 아, 참 이게 참 비방용인데
예.
네가 그 첫사람이 될 것 같다. 네가 그 첫사람이 될 것 같다. 감독님 이거 안 되죠.
야, 대박이 대박이네, 대박.
천재시다.
야, 진짜 대박.
네. 와, 대박.
야,
아, 근데 사이다, 사이다야, 사이다.
그러니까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북과 남의 문제가 아니라 나와 다름에 대한
음.
모름.
무지와 호기심과 무례함이 음.
어, 무, 호기심, 배려.
낳은 것이니
맞아요.
그 사람은 그냥 지나가는 말로 툭 이랬을 거예요. 야, 북한에서도 사람, 북한에서 사람 고기 먹어?
응.
개념이 없었지만 이 사람은 그냥 툭 말한 거예요.
음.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커요.
크게.
북한에서는 사람 고기 먹어?
야.
저속으로.
그래, 맞지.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고속이 아니고.
뇌가 왜 그러나 봤더니 그렇게 힘든 때 힘든 걸 기억하려고 한대요. 왜요? 나중에 비슷하게 힘든 날 살아남으려고.
아.
아.
주의하려고.
아.
야.
그러니까 북에서 넘어오던 그 힘든 때가 안 잊혀지는 거야.
맞.
어느 날 꿈에서도 계속 나타나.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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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공포.
있습니다, 공.
네. 사람이 마지막으로 거기서 오류가 생긴대요. 자, 시간이 늘어났어요.
음.
그럼 고통이 늘어난 거예요.
야.
음.
그럼 뇌가 저장하다 저장하다 못해서 힘들면 이렇게 판단을 내려요. 이렇게 계속 힘들게 사느니 죽어서 쉬겠어.
쉬겠어. 예, 예, 그렇구나.
남한 생활 끝내겠어.
예.
그래서 유서에 뭐라고 써져 있어요? 이제는 쉬고 싶다라고 돼 있죠.
쉬고 싶다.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느니, 헛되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모래를 손으로 움켜쥐려고 하다. 다 빠져나가는 걸 느끼는 거예요. 내 인생이. 그러니까 죽어서 쉬겠다. 계속 힘드느니.
음.
그래서 솔로몬 왕이 뭐 그런 말 했다는 얘기가 나온 거예요. 음. 자기 힘든 날 보려고 권력의 반지 안에 글을 써 넣으라고 한 것이다.
아.
뭘.
이자로 시작하는 말이에요. 이자.
네?
이. 이라는 말로 시작해요. 이. 감사합니다. 이만갑! 이라는 말로 시작해요. 이.
또한 지나가리.
이 또한 지나가리.
아.
이야.
전에 어떤 프로에 갔더니 이십사 케이라고 대답을 했어요.
아, 일사니까.
아니, 나는 이 거지 같은 세상인 줄 알았어.
아마 남희석 씨는 너무 잘 아실 거라고요.
정말 내 인생의 최고의 영광의 때, 인기의 때 계속됐나요?
음.
지나갔나요?
하늘의 별을 땄는데 별인 줄 알았더니 재였어요.
봐봐요.
아.
지나갔다고.
아.
자, 영광이 영원할 거라는 것은
장난.
착각이죠.
네.
예, 착각입니다.
근데 인간은 또 한 번 착각을 한대요.
음.
야.
지금 이 힘든 순간이 영원할 거다.
아, 이거
아.
똑같네.
또 지나간다는 얘기야.
예, 예.
인간의 영광이 영원하지 않았던 것처럼
음.
하긴
인간의 힘든 시간도 영원하지 않다.
아.
여러분이 이 적응하는 기간이 계속되지 않을 거예요.
예.
여러분은 잘 적응하실 거고 잘 뿌리를 내리실 거예요.